서용주 소장, 박원석 정의당 전 의원 두 분의 얘기를 들었는데 나름 두 분이 다 취재를 했거든요.
네.
두 분의 내용이 다 달라. <laughs> 서용주는 나온다.
예.
내가 용산에 취재했는데 나온다고 했다. 아니다. 안 나온다고 했다. 박원석은. 전체적으로는 나오는 게 낫다라는 기류가 좀 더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음.
막판에 나올 가능성이 저는 좀 더 높지 않나?
네.
손바닥으로 하늘 언제까지 가릴 수 있습니까?
음.
<laughs> 민주당이 또 대통령실이 잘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계속해서 감추려고 하면 아 이게 뭔가 있구나 라고 해서 더 큰 의혹이 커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부터 또 사실상의 국감 이 라운드라고 할 수 있는 음. 또 월요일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김현지 부속실장을 둘러싼 출석 공방 계속되고 있는데 민주당 박지원 의원이 김 실장과의 통화 내용을 이제 공개를 했었습니다. 박 의원이 이제 김현지 실장한테 전화를 해서 너 똑똑한데 국정감사 받아라 라고 하자 안 나간다고 안 했어요 라고 했다는데, 사실 본인은 뭐 나가려고 하는데 뭐 누군가 마치 안 나가게 한 것처럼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좀 평론가님 이 통화 내용 좀 어떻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이게 어... 뭐 여러 흐름들이 몇 번이 바뀌었어요. 지난주에도 제가 한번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의 소위 말해서 좀 정치 경력이 있는 짬밥들, 뭐 그리고 뭐 대통령실 내부에서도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우상호, 뭐 강훈식 이런 분들은 나가는 게 좋겠다, 뭐 이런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어 성남 라인 쪽에서는 조금 그거를 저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저기 다른 방송에서 오면서 서용주 실장, 그 서용주 소장, 맥정치연구소 서용주 소장과 이제 저기 박원석 정의당 전 의원, 예, 이 두 분의 얘기를 들었는데 나름 두 분이 다 취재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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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분의 내용이 다 달라. <laughs> 서용주는 나온다.
예.
내가 용산에 취재했는데 나온다고 했다. 아니다. 안 나온다고 했다. 박원석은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아직도 헷갈려, 아직도 좀 헷갈려고 있는데.
그만큼 의견이 굉장히 좀 치열하게. <laughs> 예. 네.
어, 전체적으로는 나오는 게 낫다라는 기류가 좀 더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그때 이제 운영위에서 그 회의를 지금 이달 말로 밀어놨잖아요.
네.
그래서 막판에 나올 가능성이 저는 좀 더 높지 않나?
음. 음.
그렇게 그냥 운영위 하나만, 운영위 하나만.
음. 네.
그러니까 이거 지금 무리한 주장 여섯 개 상임위에 나오라고 하는 무리한 주장을 국민의힘이 하고 있다. 이거는 민주당 쪽에서 좀 더 강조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운영위 하나만 나올 가능성이 높다.
네. 음.
어.
소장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아니 이런 소모적인 논쟁이 지금 한 달 이렇게 지속되는 게 <laughs> 맞습니까?
계속되는. <laughs>
<laughs> 아 이런 의혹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논란을 빨리 민주당은 그 종식시킬 필요가 있는데 오히려 자기네들끼리 자중질환을 통해 갖고 논란을 자꾸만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김현지 부속실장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민주당과 대통령실이 이렇게 하나의 목소리를 내지 못할 정도로 이견이 충돌하고 있는가.
음.
이거를 보여주는 거 하나만으로도 대통령실과 민주당에는 상당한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도 지금까지 나오지 못하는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전 뭐 두 분 아까 의견이 엇갈린다고 했잖아요.
음, 네.
지금 같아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왜냐? 부속실장이라는 이유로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음.
총무비서관이었으면 나왔겠지만 부속실장은 나온 전례가 없기 때문에 나오지 않, 굳이 나올 필요가 없다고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가 얘기하는데 지금 그 의사결정권은 김병기 원내대표가 사실 갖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김병기 원내대표가 운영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네.
그 이거는 운영위원회에서 결정하는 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김준일 평론가 얘기한 것처럼 저는 국민의힘도 전략적으로 좀 자, 운영위원회만 부르겠다.
음.
또는 행안인가, 아, 오늘 농해수인가요? 그 산림청장 인사와 관련해서 한 두 가지 정도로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했더라면 오히려 그 민주당이 도망갈 구멍을 좀 어, 차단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김병기 원내대표가 운영위원장 맡고 있는데 뭐 어제같이 부정적으로 얘기한다면 결과적으로 안 나올 가능성이 커진 거 아닌가?
네. 음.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진단합니다.
네. 음, 어쨌든 김 실장의 이제 출석 여부를 이십구 일 국가, 그러니까 구-, 운영위에서 이제 결정하겠다는 입장인데, 사실 말씀하신 대로 뭐 여러 개의 상임위에서 국힘에서 나오라는 입장까지 나왔었다가 굉장히 이 사태가 좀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음.
그래서 민주당에서도 이제 국힘이 제기하는 의혹들이 뭐 근거가 없다 이런 상황인데, 사실 처음에 이제 의심 수준으로 나왔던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뭐 이화영 변호인 교체 개입설, 뭐 인사 개입설 등 다 굉장히 의혹들이 좀 여러 가지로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논란이 더 커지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김 실장이 국감에 안 나온다 했을 때는 이런 의혹들이 좀 어떻게 보면 수그러들지 아니면 커질지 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음. 근데 이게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어, 정말로 그러면 그동안 나왔던 의혹 제기들이 사람들의 여론 지형을 흔들어가지고 예를 들면 민주당 지지율이 떨어지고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떨어지고 막 그런가.
네. 음. 음.
이거는 딱 정치권의 이슈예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음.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정치권의 굉장히 관, 고관여층 관심이 많은 분들의 이거지.
네.
그러니까 실세설. 실세 맞아요. 실세를 부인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laughs> 실세 맞는데 실세면 안 되냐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거기서 불법이 있었느냐 뭐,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그래서 뭐 이를테면은 이, 그러니까 뭐 이화영 뭐 변호사 변호인 교체에서 이제 설주완 변호사에서 이제 뭐 김광민 변호사인가 뭐 이분으로 뭐 실제 교체를 뭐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거를 모니터링하고 그거에 관심을 갖는 게 그게 문제가 있냐?
음.
저는 문제가 안 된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아니, 당대표의 선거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거, 이런 재판들을 원래 뭐 보좌진이, 의원 보좌진이 이제 당대표가 됐으니까 그 당대표 보좌진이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네. 네.
거기에서 예를 들면은 검사를 불러서 연어하고 술을 사주면서 우리 어?
음.
이화영 잘 좀 봐주세요, 이재명 잘 좀 봐주세요, 회유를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중요한 일이 지금 얼마나 최근에 민주당 지지율도 떨어지고 그리고 대통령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부동산 문제 지금 많고 캄보디아 국민 구출하는 거 이런 것도 많고 뭐 특검 얘기도 있고 무슨 뭐 백해룡 얘기도 있고 이런 건가 많은데 여기를 집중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네. 음. 음. 음.
지금 내가 보기에는 민주당이 파놓은 함정에 내가 보기엔 국힘이 지금 약간 말린 것 같다 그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예.
뭐 소장님께서는 이제 김현지 실장이 안 나왔을 경우에 그런 여파나 이런 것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우리가 그 손바닥으로 하늘 가린다고 하잖아요.
네.
손바닥으로 하늘 언제까지 가릴 수 있습니까?
음.
<laughs> 저는 이것에 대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민주당이 또 대통령실이 스스로 잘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뭐 좀 아픈 얘기지만 어, 전 정부 얘기를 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련한 의혹들을 민주당이 끊임없이 제기했어요. 그런 측면에는 이런 것 판단도 있었을 겁니다. 윤석열 정부의 가장 약한 고리가 김건희 여사다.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여러 의혹이 있는데 이 여러 의혹에 대해서 대통령실이나 국민의힘이나 당시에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니까 자꾸 김건희 여사에 대한 공격 수위를 높였거든요.
음.
그러면서 하나 둘 뭐 언론을 통해서든 뭐 유튜브를 통해서든 정황 증거들이 드러나고 그것이 아 정말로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음.
지금 김현지 부속실장에 관한 의혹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계속해서 감추려고 하면 아 이게 뭔가 있구나 라고 해서 더 큰 의혹이 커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제 그 국정감사에 나오면 김현지 실장에 대한 여러 의혹들을 국민의힘 의원들이 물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럼 그 답변하는 과정에서 김현지 실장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국민들이 판단을 할 것 같아요. 음. 아까 박지원 의원 너 똑똑한데 나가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아 똑똑하지 않으니까 못 나오나? 아니면 <laughs> 답변하는 태도나 attitude 이런 걸 보는 과정에서 어 저런 사람이 총무비서관을 했고 대통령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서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야?
네. 음.
라고 국민들이 판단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혹시 민주당이나 대통령실이 두려워하는 것은 아닌가?
네.
라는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이분과 관련한 뭐 개인정보들도 이제 조금씩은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십오일이라는 건 이미 언론을 통해서 많이 공개가 됐더라고요.
음.
제가 칠십오 년 사월 팔일생인데 전 구사학번인 줄 알았어요.
예. 음.
근데 실제로 제가 다른 채널 보니까 다른 채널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구삼학번은 맞더라고. 아, 그래서 호적이 또 늦었나 보다 이런 생각했는데 어쨌든 개인과 관련한 정보들도 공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왜냐하면 대통령과 그 정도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면 어떤 배경을 가진 사람이고 만약에 대통령 관련해서 인사들이 여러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 김현지 그 부속실장과 관련된 다양한 인연이 있는 사람들 아닌가라는 의혹도 그 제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고려한다면 안 나오는 게 오히려 더 부담일 텐데 그래도 안 나올 것 같은 불길한, 뭐 불길하다 그래야 될까요?
음.
그런 예상은 듭니다.
네. 네. 워낙 이 김현지 실장을 둘러싼 논란도 계속되고 있고 또 법사위에서 사실 논란이 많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이제 김현지 방지법 그리고 추미애 방지법까지 발의를 예고를 한 상황입니다. 이제 법사위에서 추미애 위원장 관련해서는 이제 의사진행 발언과 신상 발언 박탈이 백팔십구 회라고 하고 이제 토론회 박탈 후 종결론도 스물여섯 번이나 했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발언권 제한을 하는 사례가 좀 확인됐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렇게 뭐 추미애 방지법까지 이야기를 하고 한 상황인데 이러한 법안들은 좀 실제 어떻게 좀 이슈가 되거나 통과까지는 아무래도 <laughs> 수가 적으니까 힘들 텐데 어떻게 좀 진행이 될 걸로 보세요?
음. 그러니까 뭐 말씀하신 대로 통과가 안 되겠죠.
네.
예, 김현지 방지법은 지금 보니까 의원의 삼분의 일 이상 서면으로 증인 출석 요구하면은 다수결 없이 자동 채택되도록 하는 내용을 <laughs> 골자로 하는데 이, 이것만 왜 삼분의 일로 해야 되는 건지 납득이 솔직히 안 돼요.
네. 네. 음.
예, 다수결로 하는 게 맞죠. 다 다수결로 하는데 왜 이것만 이렇게 해야 되는지, 뭐 김현지 하나를 가지고 뭐 위인설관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는 정치적 논쟁으로 풀어야 되는 거고 법에 따라서 해야 되는 거니까 별로 전 납득이 안 되고요.
네. 음. 네.
뭐 이런 거 하면은 이제 앞으로 삼분의 일이 안 되는, 지금은 삼분의 일이 약간 넘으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만약 국민의힘이 삼분의 일이 안 되면은 이제 오분의 일로 하겠다.
음. 음.
<laughs> 법은 또 뭐 사분의 일로 하겠다.
네.
이렇게 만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거 하지 말자.
네네.
그러니까 정쟁 뭐 하는 거고, 추미애 방지법도 통과는 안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너무 이제 추미애 위원장이 과도하게 일방적으로 한다라는 음.
음.
불만들이 있으니 저는 추미애 위원장도 적당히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중립적으로 해야 될 의무가 있으니 좀 어느 정도 의견을 받아줄 필요는 있겠다, 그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불만들이 뭐 불가피하게 추미애 위원장이 또 좀 어, 독단적으로 해야 될 상황이 있었던 것도 저는 이해는 합니다. 그런데 뭐 워낙 거기가 <laughs> 거기가 좀 전쟁터 같은 데라서 이게 법으로 하지 말고 좀 웬만하면은, 예, 저기로 어, 정치적 타협을 했으면 좋겠다. 예.
네.
육선의 추미애 위원장이 왜 법사위원장을 맡았을까 맨 처음에는 좀 궁금해했거든요.
네.
아, 이러려고 맡았구나 <laughs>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법사위원회를 그냥 일방적으로 지금 미소마저도 따뜻하지 못하다는 거 아닙니까?
음.
지금 신동욱 의원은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큽니까?
음.
국민의힘 의원들이 얘기할 때는 부릅, 눈 부릅뜨고 민주당 의원들 얘기할 때는 온화한 미소를 지어주고, 그래서 지금 국민의 의원들이 마음의 상처가 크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지금 그 법사위 운영은 사실 좀 정상적은 아니에요.
정청래 법사위원장 때가 예를 들어서 한 뭐 한 칠십 점 정도 이렇게 했다라면 이춘석 위원장이 짧게 한 거 아시죠?
예.
이번 그 주식투자 차명계좌 의혹 있기 전에 이춘석 위원장 때는 그래도 법사위가 이렇게 뭐 이런 이 정도로 그 부각되지는 않았었는데 추미애 위원장 그리고 또 나경원 의원이 우리 당의 그 국민의힘의 간사를 맡겠다라고 한 때부터 지금 법사위원회가 전체 국회 뉴스의 한 칠십 퍼센트를 도배하고 있거든요.
네. 정말 많이 나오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추미애 위원장은 조금 그 본연의 업무, 임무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운영하게 되면은 국회 전체의 그 격을 떨어뜨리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진짜 법제화하기는 어렵죠.
네.
우리가 아무리 그 국민의힘이 당의 총력을 모아서 그 법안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과반 어떻게 얻겠습니까? 또 하나는 김현지 방지법과 관련한 것도 저는 뭐 정치적인 구호 성격이 강하다고 봐요.
음.
김현지 부속실장이 자꾸만 안 나오고 민주당과 대통령실이 감추려고 할수록 그 사람에 대한 의혹은 커지니까 그것에 대해서 약한 고려라고 생각해서 국민의힘도 공격하는 거죠.
네. 음.
마치 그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뭐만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캄보디아에서 뭐 조명을 써서 애를 안 왔네 마네 이런 것들도 다 사실 좀 소모적이었지만 그런 걸 공격했던 거잖아요.
네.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해요.
음.
앞으로 김현지 부속실장이 무엇을 하든 간에 아니면은 뭐 일정이 대통령의 일정이 어떤 식으로 조율되든 간에 어, 그 김현지 부속실장이 한 거 아니야?
음.
이런 식으로 공격하게 될 거거든요.
음. 네.
법제화는 어렵겠지만 국민의힘으로서는 마치 뭐, 어, 윤석열 정부 시대의 그 미러링 같은 그런 걸로 김현지 부속실장 공격 계속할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래도 남은 국감 기간 동안 김현지 실장에 대한 이야기도 좀 계속 나올 것 같고, 사실 법사위도 계속 이슈가 좀 되고 있는 부분인데, 지난주에도 사실 그 현, 대법원 현장 국감까지 진행을 하면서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관련된 이슈를 계속 끌고 갔습니다. 여기에 또 조국 비대위원장이 또 등장을 하는데, 이제 조국 혁신당에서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의 탄핵안을 이제 공개를 하고, 그런데 여기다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아, 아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 탄핵안에 대해서는 조금 선을 긋는, 어떻게 보면 조국 혁신당과는 조금 다른 입장을 보이는 건데, 그 배경은 평론가님 좀 어떻게 보셨나요?
음. 지난주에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출구 전략이에요, 지금.
예. 음.
이거와 관련해서 지난주 월요일에 있었던 것도 우리가 좀 오래됐지만 돌이켜 보면은 증인, 기관 증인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증인 채택이 됐잖아요.
네. 음. 음. 예.
근데 그 전에 이미 불출석 사유서를 냈잖아요.
음.
불출석 이유서를 냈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이면은 이거는 고발을 해야 돼요.
네.
예, 불출석을 하는 게 사유가 없다라고 보면은. 음. 근데 약간의 법적 논란을 무릅쓰고 참고인으로 전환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조희대도, 조희대 대법원장도 어, 나는 참고인으로 전환되는 거 이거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본다라고 음. 이석을 할 수도 있고 참고인으로 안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나 나가겠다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앉아 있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약간의 암묵적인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간다라는 암묵적인 일종의 합의 이런 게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추미애 위원장도 그날 본인 하이라이트 필름 안 뽑았어요.
네.
막 그러니까 윤석열 오빠냐 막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얘기 안 하고 <laughs> 차분하게 어쨌든 그 의원들 중에서 좀 튀어가지고 이를테면 뭐 조, 조, 조요토미 히데요시인가 뭐 이런 거 드는 최혁진 의원 무소속에 이런 분들이 있었지만 그렇게 진행됐고 수요일에도 밥도 같이 먹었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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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물론 목구멍으로 밥이 넘어갔는지는 <laughs> 제가 잘 모르겠으나 서로 이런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최근에 이제 이 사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도 있고 중도층에서 안 좋게 보고 대통령 지지율이나 당 지지율도 떨어지니까 더 가지 말자.
음. 네.
이 조희대를 붙드는 거는 더 가지 말고 문제 제기는 충분히 하자.
음.
뭐 이 정도로 이제 끝난 거라서 그러니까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이제 법적으로 사법개혁 쪽으로 또 초점 맞췄다라는 거예요.
네.
그쪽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조국 혁신당은 당연히 조국 대표는 지금 당내 성비 문제 가지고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 차별화하기에 좋은 거니까 너 탄핵 이렇게 가는 거고 민주당에서는 완전히 안 한다라고 하면은 어, 우리는 탄핵 안 해라고 단정 지을 수 없고 여지는 남겨주지만은 그냥 이렇게 조금 한 발 물러선 이런 식의 서로의 정치적 이해관계가 다 지금 맞아떨어져서 움직이고 있다.
음. 네. 네. 음.
예.
음. 네.
지금 조국혁신당의 그 행태는 조국혁신당이 조국혁신당 한 겁니다.
네.
<laughs> 조국혁신당이 지난 총선에서 내걸었던 구호가 뭡니까?
네.
우리가 쇄빙선이 되겠다라고 했고 우리가 망치선이 되겠다 그랬잖아요.
음. 음.
민주당의 망치선 또 민주당의 쇄빙선 되겠다고 했는데 쇄빙선이라는 게 뭐 이제 북극행로 같은 데 갈 때 얼음 깨고 가면 뒤에 이렇게 대규모 선단이 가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망치선은 뭐 임진왜란 학익진인가요? 거기서 제일 선두에서는 그 배인데 민주당이 지금으로서는 조희대 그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까지 갈 만한 용기를 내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조국혁신당이 그 용기는 내가 내주마 해서 뭐 호기롭게 예, 말 위에 올라탔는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음.
운명은 어, 화랑관창이 될지.
네.
<laughs> 근데 이게 진행되려면은 국민적인 그 호응을 얻어야 되는 사안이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민주당도 지금 선뜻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탄핵 꺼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이천사 년에 목격한 게 그거잖아요.
음.
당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선거법 개입과 관련해서 당시에 그 추미애 의원도 동참했습니다.
음. 네.
그 우리 당 전신인 한나라당과 해갖고 그때는 삼분의 이가 됐기 때문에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했잖아요.
음.
그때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저는 시위 당시 기자로서 뭐 시위에 나가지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엄청나게 큰 그 국민적 저항을 받았던 거잖아요.
네. 음.
저도 이렇게 그 국민 여론이 성숙되지 않은 상황에서 사법부를 겁박하고 협박하고 탄핵까지 하는 모습을 민주당이 동참했을 때 지금 민주당 지지율 막 하락하고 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게 더 가속화되거나 어, 할 수 있다는 점을 민주당도 모를 바 없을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섣불리 동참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네. 음.
조국혁신당이 이렇게 하는 것은 저도 뭐 김준일 평론가가 얘기한 거랑 비슷한 생각해요. 요새 조국혁신당 존재감이 정말 없거든요.
어.
여론조사하면 오차범위 내긴 하지만 개혁신당보다도 낮게 나오는 여론조사들이 많아요.
네. 음.
개혁신당 의석수 세 개고 조국혁신당 의석수가 열두 석입니다. 근데 지금 그런 평가에서 어, 자유로울 수 없는데, 그러니까 뭐 그런 측면에서 조금 선명성을 강조해서 어, 국민들께 뭐 메시지를 던져보겠다라는 측면인 것 같은데 실효성은 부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오늘 이제 민주당 사법개혁특위에서는 이제 사법개혁안을 이제 발표를 음. 할 예정이죠. 그 안에는 이제 대법원 증, 대법관 증원이나 이제 법원 평가제 이제 도입되나 이런 부분을 말, 이제 발표를 할 예정인데, 평론가님 그럼 예상하셨을 때는 이제 조희대 대법, 아니, 대법원장에 대한 직접적인 뭐 사퇴 요구나 이런 쪽보다는 그냥 사법개혁 쪽으로 좀 방향을 틀면서 약간 출구 전략을 가는 이런 쪽의 가능성을 좀 더 보고 계신가요? 예.
네, 뭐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이제 반반이에요. 그러니까 그 여론조사 제가 뭐 다 소개하지 않겠지만은 여론조사 물어보면은 대충 반반입니다.
음. 네. 아, 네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냥 반반 싸움이 딱히 좋지는 않아요.
음.
지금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도 그렇고 더 높잖아요. 그러니까 반보다.
네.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율도 이제 떨어지는 게 그런 문제에 있어서, 그리고 민주당이 법을 바꾸는 거는 어쨌든 다수당이니까 할 수 있는 건데 사퇴를 시키는 거는 전혀 다른 차원이잖아요.
음. 네. 음. 네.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은 저는 백 퍼센트 기각이라고 봅니다. 이거는 기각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굳이 뭐 가져갈 이유도 별로 없고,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그쪽으로 갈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법원이 저는 문제가 많다고 생각해요.
음.
이것도 사실은 제가 디테일들을 말하지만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법원이 이 뭐 이거 삼월 기록을 언제부터 받느냐를 자기들이 계속 받고 삼월 이십팔일부터 받다라는 건데 이십육일 날 선고 나가지고 배당이 안 됐는데 맘대로 지들이 보면 안 돼요.
음. 네. 음.
근데 지들이 봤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것도 전자문서로.
네. 음.
그것도 위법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근데 차치하고 이제 사법개혁으로 해서 법원의 어떤 엘리트들의 법 법조 엘리트들이 이런 것들을 독점하고 있다라든지 어떤 추천제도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상고심 뭐 하는 거 이런 거는 아직 그 당론으로는 아니지만 그런 것도 같이 검토를 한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네.
사실 대법원장의 임기가 보통 육 년인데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같은 경우는 임기가 이제 정년으로 인해서 이십칠 년 유월까지로 돼 알고 있습니다. 뭐 일 년 반 정도인 건데 사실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보면 뭐 이번을 넘기더라도 지속적으로 뭐 때가 되면 뭐 이 사퇴 이슈를 꺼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근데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사퇴 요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적 호응이 얻을 수 있을까가 관건이겠죠.
음. 예. 네네.
그게 그 호응을 얻을 수 있다면 저는 탄핵까지도 하려고 할 거예요.
음.
그런데 그걸 얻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없으니까 못하고 있는 거고요.
네.
결국에는 어 우리 당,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지난번 대선 때 어떤 얘기들을 했냐면 입법권을 지금 민주당이 완전하게 독점하고 있다.
음.
지금 백팔십 석 이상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법여권이. 그런데 강력한 뭐 우리 대통령제에서 대통령까지 그 민주당이 하게 되면 분명히 사법부에 대한 압박을 시작할 거다. 왜 사법부에 대한 압박을 시작할 거냐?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음.
이런 얘기 한 거잖아요. 근데 그런 어, 이야기를 충분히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은 그래도 이번 그 계엄 정국에서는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판단해서 이재명 대통령을 뽑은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윤석열 정권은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음.
역사 속에 한 그 국면으로 마무리된 건데 자꾸만 윤석열 전 대통령과 싸우려 하고 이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 사법부에 대해서 이렇게 압박 소리를 높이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이 호응하지 않을 겁니다.
네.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네네. 음.
그러면 민주당이 자꾸만 뭐 사법개혁을 이유로 예를 들어서 대법원, 어, 대법관을 확대한다든가 재판소원인가요?
네.
이거 해갖고 사실상 사심을 도입하려고 한다든가 이게 다른 목적으로 진행되고 있구나. 그러니까 어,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한 용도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한다면 국민적 호응 받기가 어려울 겁니다.
네.